악성 곱슬 볼륨 매직을 시작하는데요. 머릿결 봐주시겠어요? 투블럿으로 해서 지금 볼륨 매직 들어갈 거예요. 2차 약도포 하는 중입니다. 2차 아이롱 작업. 악성 곱슬 볼륨 매직으로 완성했습니다. 곱슬인 거 전혀 못 찾겠죠? 고객님도 엄청 만족하시고요. 이런 기분 처음이시래요. <laughs> 말리기만 하면 돼요. 자, 머릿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완전히 반짝반짝거리죠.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하든 이쪽으로 하든 맘대로 방향을 틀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고, 악성 곱슬이신 분들은 다른 데서 그냥 일자로만 펴주고 그러는데 저는 볼륨 매직을 권하고 있어요. 이렇게 손으로 방향이 가는 대로 이렇게 다 볼륨감이 살아있죠? 악성 곱슬이라고 누가 보겠어요? 너무 잘 나와서 고객님도 너무 만족하시고요. 소요 시간은 거의 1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. 잘 나왔어요. 예쁘세요. 제가 악성 곱슬은 제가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믿고 하셔도 되고, 너무 예쁘네요. 이게 손으로 만지면 만지는 대로 방향이 틀어져요. 잘 나왔죠? 악성 곱슬 고민 끝!